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은밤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유자료는 경기 화성시 오산동 통탄역 유림 노르웨이수 주상복합아파트 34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타경 3649번입니다. 감지가은 11억 8천만원이며 kb 부동산 일반 평가는 12억 6천만원 대지권 6평형에 전용 면적 26평형, 분양 면적은 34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제가는 8억 2,600만 원이며 입찰 보증금은 8,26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5월 12일에 진행이됩니다 경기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 숲 아파트 경매물건은 GTX A 노선 동탄역 620m로 여울초등학교 북주 동탄 여울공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탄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하성시 오산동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숲 아파트는 102동 39층으로 대지권 5.8평형에 전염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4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차 입사년 4월 기준으로 11억 8천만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8억 2천6백만원을 제저가로 오는 2025년 5월 12일에 2차 입찰이 진행됩니다. 보증금은 최재가의 10%인 8,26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수 주상복합아파트 34평형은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1 2억 6천만 원, 하위평가는 12억 원, 상위평가는 13억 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4억 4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가문건의 내을 살펴보면 유림 ENC가 시공하여 2021년 10월에 중공된 아파트로 이계동에 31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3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49층 중 39층 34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3말소기 중권리는 2022년 3월 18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9,600만원입니다. 채권자 이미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12억 4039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등기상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권명세상, 재니불 기준, 대항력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5억원의 배당 요금권자이며 이는 명도시 인도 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할 협의가 필요할 듯 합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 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입찰 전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 참고자료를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탄 아파트 입찰에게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수 주상복합 아파트 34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2월에 4 4층이 10억 5천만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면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숲 아파트 매물 호가는 101동 남서향 22층이 1 4억원가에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및 수급 변화 그리고 동탄 아파트 시장 분위기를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면 경기 화성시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9%, 매각률 50%에 경쟁률은 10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하성시 동탄 인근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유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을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로 입찰타이밍과 함정의 입찰가격대를 추가 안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지입니다. 근본 소자료는 법원의 매감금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판의 개인에게는 면책 조건으로 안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병룡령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숲 주상복합 아파트 3 4평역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전문가 한금나치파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